빌립보서 1장 1절입니다. 신약 318페이지, 318페이지 신약 빌립보서 1장 1절 2절 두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합독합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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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희 가운데 복된 발걸음, 귀한 발걸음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이 땅에 가지각색의 좋은 것들로 여러분들과 자녀들 가정 가운데 충만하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리스도인의 삶은 항상 기뻐하는 삶이어야 됩니다. 근데 참 힘들지요. 어떻게 항상 기뻐합니까? 자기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늘 항상 기뻐합니까? 안 그렇잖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항상 기뻐하는 삶이 되도록 날마다 날마다 자기 자신을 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도우심 가운데 그런 모습으로 자꾸 성장해 가셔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다고 저절로 기뻐지진 않습니다. 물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가운데 내가 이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이 되었구나. 그것으로 기뻐할 수 있지요. 근데 그것이 그냥 늘 항상 기뻐하는 원천이 될 수는 없어요. 왜? 우리 이 땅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영적인 비결이 있고 그 비결을 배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도 항상 기뻐하는 모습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배울 수 있어요. 항상 기뻐할 수는 없지만 항상 배워감으로 말미암아 어제보다는 오늘 더 기뻐하고 오늘보다는 내일 더 기뻐하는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기뻐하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바울은 이 비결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을 어디서 배웠을까요? 아, 바울에게는 좋은 환경밖에 없었나 보다. 그러니까 항상 기뻐했지. 그 기뻐하는 모습이 늘 배워서 나중까지 갔겠지. 그렇게 우리가 <clears throat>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배운 기쁨은 한마디로 제목의 말씀처럼 슬픈 감옥에서, 슬픈 환경 속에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웃을 수 없는, 기뻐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배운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기쁜 환경만 늘 주시면 내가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이건 잘못된 기도예요. 그럴 수 없어요. 오히려 어쩌면 우리를 항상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꾸 슬픈 감옥으로 또 어려운 환경 속으로 몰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왜? 거기서 배운 기쁨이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그런 말씀 드렸죠. 우리가 우선 항상 기뻐하는 비결을 배우기 이전에 이 세상에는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들을 빼앗아가는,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들이 있다. 이걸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우리는 이것을 피해가거나 극복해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를 말씀드렸죠. 우리의 기쁨을 빼앗는 게 뭘까? 환경입니다. 환경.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환경. 근데 사실 항상 기뻐하라고 얘기하는 바울의 환경은 어때요? 감옥이라니까요. 감옥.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 교인들한테 항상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환경만으로 따지면 바울이야말로 빌립보 교인보다 더 슬퍼해야 돼요. 더 울상을 지어야 돼요. 더 한숨 짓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바울은 환경을 초월했어요. 환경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우리 환경 가운데 섭리하셔서 나를 더 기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런 환경 속에서도 바울은 기쁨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환경 중요하지만 환경을 초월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경을 어떻게 초월해요? 믿음이 있으면 초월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연약하니까 환경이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환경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월할 수가 없지. 그러나 믿음이 점점 커지면 환경이 작게 보여요. 환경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 환경이 뭐가 그렇게 문제냐라고 하는 모습으로 만만하게 보여요. 그리고 이겨내요. 그리고 그 환경 속에서도 어때요? 바울처럼 우리는 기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지난주까지의 말씀이고요. 한 세 가지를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사람입니다. 사람.
우리 늘 관계하고 살아가요. 태어나면서부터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때요? 동일한 사람인데도요, 어떤 때는 그 사람이 나에게 기쁨을 줘요. 동일한 사람인데 어떤 때 그 사람이 나한테 슬픔을 가져다 줘요. 자식도 그렇잖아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당신 때문에 산다 하고 좋았다가도 기뻤다가도 어때요? 아이고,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 그래 어때요? 서로 악감정을 가지고 있죠. 자식도 어때요? 아유, 이렇게 키운 보람이 있네, 기쁘다 라고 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키우면서 어때요? 속썩일 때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 못 산다. 그리고 슬퍼지잖아요. 빌립보 교회도 사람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교인들끼리 싸워요. 관계 문제잖아요. 사람끼리 관계 문제, 사람과의 관계 문제 싸웁니다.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야, 바울의 모든 사역을 우리가 존중합니다. 잘하십시오. 잘하십시오. 지원하겠습니다. 후원하겠습니다. 그랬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바울의 주변에는요, 이제 죽이지 않으면, 내가 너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40인이 있었어요. 바울을 호시탐탐 노리면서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이 40이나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바울을 낙심시키는 사람들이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었는데, 그런 환경 속에서도 바울은 인간관계를 초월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간관계를 초월해서 바울은 기쁨을 논할 정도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갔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초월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 우선은요, 사람에게 잘못된 기대를 너무 갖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대를 가지니까 실망하고, 실망하다 보니까 서운하고, 서운하다 보니까 그 사람 때문에 기뻐할 수 없는 거예요. 찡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면 안 돼요. 사람은요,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하지요. 사람은 사랑할 대상으로 하나님이 다른 사람 만드신 거지요. 변화시킬 목적으로 만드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같은 인간으로서 사람을 사랑해야 될 대상이지, 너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이랬으면 좋겠어, 그 기대를 가지면은요, 우린 실망하게 되어 있어요. 더 슬퍼지게 되어 있어요. 그냥 사랑할 대상으로 여기고 사랑하면은요, 사람 때문에, 관계 때문에 슬퍼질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에게 기대를 하지 않으면 아예 상종도 하지 말아야지, 안 만나면 그만이고 같이 어울리지 않으면 된다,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좋은 사람들만 있습니까? 때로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속상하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는, 슬프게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지금 기쁘게 하는 사람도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조금 시간 지나고 상황이 바뀌면 또 나에게 기쁨을 줬다가도 나중에는 슬픔을 줄 수 있고 아픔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을 멀리해야 돼? 야, 사람한테 기대하지도 말래네. 아, 기대하지 말아야지. 외면해버려야지. 나 혼자 살아야지. 확실한 사람만 붙들고 내가 살아야지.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하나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 관계 속에서 역사하신다, 섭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관계를 맺지 말아야 돼. 이 사람은 내가 멀리 해야 되나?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가려내면 정말 있을 수도 있지만 다 귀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그 사람과 관계를 맺게 하고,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이 사람과 관계를 맺게 하고, 때로는 어떤 사람은 이 사람과 관계를 맺다 보니까 기쁨을 주고, 이 사람과 관계를 맺다 보니까 슬픔을 주고 아픔을 줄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하게 변화시키는 모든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 좋은 환경 속에서만 우리가 올바로 성장하는 것 아니에요. 때로는 나쁜 환경 속에서 아, 그렇구나 라고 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관계 속에서도 그 관계를 통하여서 섭리하신다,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여러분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속에서 더욱더 알아가고 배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또 한 가지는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무엇일까? 근심입니다. 근심. 자꾸 걱정하는 거, 염려하는 거죠. 걱정과 염려가 여기 쌓여 있으면요, 기쁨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기쁨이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근심하고 걱정하는 모습이 크니 그것 때문에 기뻐할 리가 있겠습니까? 슬퍼질 수밖에 없고 아플 수밖에 없는 겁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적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물으면 보통 사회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근심이다. 북한이 아니에요. 중국도 아니고 소련도 아니에요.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적은 근심이고, 그 근심을 하게 만드는 근원은 어딘지 아십니까? 사탄입니다. 마귀입니다. 항상 기뻐하지 못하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미혹과 현혹을 주는데 그 도구가 우리로 하여금 자꾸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걱정하게 하는 거예요. 염려하게 하는 거예요. 이 사탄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거예요.
염려는 마음이 나뉜다, 목을 조른다라고 하는 의미 있어요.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뭔가 확신이 들고 뭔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과 든든함이 생기는데 자꾸 마음이 갈리는 거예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렇게 하면 이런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저렇게 하면 저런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러면서 근심이 또 어떤 염려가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목을 조른다. 스스로의 목을 조여오는 거예요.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걱정하고 염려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집니까? 아직도 일어나지 않은 일들을 땡겨다가 내일 이런 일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 큰일 나면 어떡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러다가 염려해 보시면 여러분 기쁨이 생깁니까? 답답함만 생길 거요. 숨막힘만 생길 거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빌립보 교인들이 염려 때문에 기뻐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염려를 극복하는 비결을 6절로 7절까지 말씀해주고 있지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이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여러분들 속에 염려가 늘 뽑혀져 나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염려는 선택입니다. 누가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앞서 얘기한 대로 누가 그렇게 내 스스로 선택하게 만들어요? 마귀가 들어와서 주장하면, 야, 그거 걱정되지 않냐? 염려되지 않냐? 심히 염려된다. 심히 걱정된다. 너 가만히 그렇게 그냥 넉살 좋게 긍정적으로 자꾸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이거 걱정해야 돼. 이거 염려해야 돼. 이거 큰일 났어. 자꾸 그런 조급한 마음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염려를 선택하게 만듭니다. 분명히 우리는 앞에 어떤 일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한 시간 후에 어떤 일이 있을 거예요. 물론 알 수 없는 어떤 일도 있지만 알 수 있는 어떤 일도 있어요. 내일 어떤 일들이 분명히 알 수 없는 어떤 일도 내게 다가올 거고요. 내가 알 수 있는 어떤 일도 내일의 일도 다가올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는가. 아, 내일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괜찮아. 난 기뻐할 거야. 잘 될 거야. 기쁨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자꾸 염려하는 사람들은요, 염려를 스스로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염려는요, 잘못된 상상력이에요. 보통 염려는요, 과거 거 염려하지 않아요. 이미 지나갔는데 뭐 염려해봐요. 이미 지나갔고 그때 어려웠을 부분도 있었지만 또 해결돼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를 염려하는 사람이 없어요. 물론 지금 당장 지금의 모습 당장 걱정하고 염려하는 사람들도 있겠지요. 근데 인간의 대부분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은요, 아직 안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끌어당겨서 그것 가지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상상력이에요. 앞으로 한 시간 후에, 하루에, 이틀 후에, 열흘 후에, 한 달 후에 어떤 일이 생길지 알아요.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예측 갖고 가능해요, 여러분들? 여러분 일기예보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안 믿는데 늘 눈은 가지요? 그죠? 에이, 일기예보 또 틀려. 믿을 게 안 돼. 그러면서도 하도 세상이 흉흉하고 막 물난리가 난리네. 우리 지역은 어떤가 하고 치면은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내남면이 딱 나와요. 내남면 날씨가 다 나와요. 시간별로 나와요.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참고는 돼요. 그죠? 때로는 위안이 되기도 하고 예비가 되기도 해요. 근데 안 맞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불과 1시간 후에 2시간 후에 일인데도 불구하고 안 맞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내일의 일들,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탁탁 맞습니까? 여러분이 과학적인 근거 있는 것도 아니고 인생을 두 번, 세 번 살으셔서 경험이 그만큼 쌓인 것도 아니고 인생을 한 번 딱 사시는 너나 나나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만은 그런 상황 속에서 내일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그 일들이 어떻게 전개될지, 어떻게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몰라요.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모르는 일들을 끌어다가 상상을 하는데 염려는 어떤 상상을 하는 것이냐? 부정적인 상상을 하는 거예요. 걱정스러운 상상을 하는 거예요. 왜 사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상상하면 어때요? 우리 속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기쁜 일이 있는데 내일에 대한 걸 끌어다가 걱정하기 시작하면 지금의 기쁨은 금방 잊어버려요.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자꾸 얼굴이 굳어져요. 짜증나요. 화가 나요. 여러분들 속에서 이 염려들이 깨끗하게 <clears throat> 달아나고요. 그럼 어떤 것이 있어야 될까요? 염려가 우리 속에 없게 하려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면 염려는 사라져요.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잖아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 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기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계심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쓸데없는 부정한 상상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잘 될 거야. 좋아질 거야. 흥겨워질 거야. 놀라워질 거야. 이런 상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염려가 생기지 않아요. 기도를 안 하니까 염려가 생겨요. 또 하나, 염려를 또 우리 속에서 딱 몰아낼 수 있는 비결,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내게 주신 것을 헤아려 보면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그러면요, 우리 속의 염려들이 싹 녹아져요. 없어져 버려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기쁨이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 뭐냐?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무엇이냐? 물질이에요. 물질. 경제적으로 파산하거나 힘들거나 경제적인 압박을 받는 사람들은요, 기쁨이 없어요. 돈이 뭐라고? 물질이 뭐라고? 근데 우리 인간에게는 물질이 상당히 커요. 왜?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 1순위 관계를 맺고 있는 게 물질이잖아요. 근데 물질의 압박을 받고 있다, 경제적인 압박을 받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요, 기뻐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자꾸 슬픈 마음들이 자꾸 생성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빌립보 교인들 가운데 물질 문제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예요. 지금 없어도, 지금 경제적인 압박을 받고 있어도 하나님이 채우실 걸 믿는 사람은요, 물질로 인하여서 기쁨을 빼앗기지 않아요. 없지만 채우실 그분 때문에 기쁨이 자꾸 밀려오기 시작을 해요.
주여.
그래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의 물질조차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coughs> 채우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물질을 초월해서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요, 진정한 부요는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찬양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다.
아멘.
음성 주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겁니다만은 그거 빼면은요, 여러분들 주님 외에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주여.
우리 주님은요, 우리 인간의 기쁨의 근원입니다. 기쁨의 샘입니다.
아멘.
거기 말고 다른 데서 오는 기쁨은요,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주여.
그런 것과 같죠. 목마른 사람이 여기 물 있다. 아유, 야, 물 생겼네. 소금물이에요. 가령 예를 들면 소금물이에요. 지금 당장 마심으로 인해서 그동안 목말랐던 부분들이 해소는 될지 모르지만 더 극심한 목마름을 느끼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기쁨의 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 물을 먹으면 갈증이 다 해소되고요. 다시는 목마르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외에 기쁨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외에 기쁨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면요, 우리는 경제적인 문제를 초월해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여러분들, 물질을 초월해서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요, 자족하는 거예요. 자족.
아멘.
스스로 만족하는 거예요. 스스로 만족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보세요. 지금 내 통장에 얼마를 얘기할까? 1억이 들어있어요. 1억이 들어있어서 1억이 들어있지만 어떻게 사나? 내일은 뭐 먹지? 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슬퍼하는 사람이 있고, 통장에는 100만 원밖에 없어요. 100만 원밖에 없는데 와, 100만 원씩이나 있네. 아이고, 내일은 짜장면 한 그릇 사 먹을까? 아유, 행복해 죽겠네. 둘 사람 중에 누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누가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까? 100만 원 통장에 있지만 100만 원씩이나 있다고 생각하면서 기뻐하는 그 사람, 내일 짜장면 사 먹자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1억 들고 있으면 뭐 할 거예요? 1억 들고 있으면 뭐 할 거예요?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2억 없다고 3억 없다고, 누구는 2억 갖고 있고 3억 갖고 있고 10억 갖고 있는데 나는 뭐냐고, 없다고 부족하다고 이거 갖고 어떻게 사냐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슬퍼하는 사람은요, 행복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절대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거긴 있을 거 다 있어요. 이 땅에서 누리는 것, 여러분들 누린 거 있잖아요. 나름대로 여러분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태까지 뭐 누린 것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거랑은 절대로 비교할 수 없는 정말 귀한 것들을 영원토록 누리고 살아갈 거예요. 거기에 소망을 두자고요. 이 땅에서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보다 부족할 수 있어요. 정말 저렇게 믿음 생활 하면 안 되는데 라고 하면서 믿음은 갖고 있지만 저렇게 믿음 생활 하면 안 되는데, 그런 분이 우리보다 물질을 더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요. 그것 때문에 짜증 부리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아가지 말고요. 그냥 내게 있는 그것으로 자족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자족의 대명사지요. 정말 자족하는 건 정말 잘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바울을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한테 이야기했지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쁨은 그리스도인들의 표지입니다. 얼굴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어야 됩니다.
아멘.
왜 예수 믿으면서 왜 기쁨이 없어? 왜 예수 믿으면서도 얼굴이 왜 찡그리고 짜증난 얼굴을 하고 살아가? 그거는 창피한 거예요. 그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때로는 근심할 거리들이 정말 환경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들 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풍성히 채우시며 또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이끌으심을 기억하면서 늘 기뻐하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